나는 정순자입니다. 수술이 끝나고 눈을 떴을 때 병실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천장은 희미하게 흔들렸고 몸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간호사가 들어와 혈압을 재고는 조용히 나갔습니다. 핸드폰을 들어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수술 끝났어요? 아, 회사 일이 많아서 저녁에 갈게요. 며느리에게도 걸었습니다. 어머님, 애들 시험 기간이라 시험 끝나고 갈게요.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저녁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혼자였습니다. 퇴원 후 아들 집에 머물렀습니다. 며느리는 밥을 차려주고 약을 챙겨주며 웃었지만 눈빛은 말했습니다. 언제까지 계실 건가요? 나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시어머니에게 이랬던가. 40년 전 25살에 시집 왔을 때 시어머니는 무서운 분이었습니다. 국을 끓이면 싱겁다. 다시 해. 설거지를 하면 눈깔이 삐었니? 얼룩 있잖아. 빨래를 널면 이게 빨래야? 울음이 차올라도 고개를 숙였습니다. 명절이면 새벽부터 부엌에서 20가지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TV를 보며 송편 가져와 물 좀 소리쳤습니다. 손끝은 갈라지고 다리는 후들거렸지만 고맙다는 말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시어머니가 병드셨을 때는 내가 모셨습니다. 약을 챙기고 밥을 먹이고 기저귀를 갈았습니다. 가족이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짐했습니다. 나는 그런 시어머니가 되지 않겠다고. 세월이 흘러 내가 시어머니가 되었을 때 며느리에게는 늘 조심했습니다. 명절에 오지 않아도 쉬어라 했습니다. 손주를 맡기면 내가 봐줄게 했습니다. 돈이 필요하다 하면 통장을 열었습니다. 나는 착한 시어머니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더 멀어졌습니다. 명절에도 오지 않았고 손주들도 보기 어려웠습니다. 돈만 더 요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부엌에서 들려온 대화. 여보, 어머니 언제까지 계실할 거예요?
집도 좁은데 엄마 혼자 계시면 위험하잖아. 그럼 요양원 알아보든지 아파트 팔면 돈도 있잖아. 그래도 우리 엄마인데. 어머니는 제 부모님 아니잖아요. 시어머니잖아요. 그 말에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 평생을 바쳤는데 가족이 아니라고. 다음 날 나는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아파트 팔 거다. 아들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럼 우리 집 넓은 대로. 아니다. 너희 줄 돈 아니야. 내가 쓸 거다. 나 혼자 살 거다. 며느리가 다급히 말했습니다. 어머니, 혼자 사시면 위험해요. 나는 단호히 대답했습니다. 이제 난 시어머니 안 한다. 정순자로 살 거다. 2달 뒤 전남 작은 바닷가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작은 집을 샀고 짐은 옷 몇 벌과 사진 몇 장뿐이었습니다. 대문을 나서니 옆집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새로 오셨어요? 네, 오늘 왔습니다. 성함이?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정순자입니다. 할머니는 웃었습니다. 나도 순자예요. 김순자. 반가워요. 정순자 씨. 40년 만에 내 이름을 불려보았습니다. 며칠은 낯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챙길 사람이 없고 밥을 지어야 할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곧 익숙해졌습니다. 바닷가를 걷고 시장에서 먹고 싶은 것만 샀습니다. 마당에 앉아 김순자 씨와 수다를 떨었습니다. 보고 싶지 않아요. 자식들. 나는 바다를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예전엔 매일 보고 싶었는데 지금은 저를 보는 게 더 신기해요. 3달쯤 지나 문화센터 수채화 강좌에 등록했습니다. 서툴렀지만 재미있었습니다. 순자 씨, 색감이 좋으시네요. 68세에 처음 들어보는 칭찬이었습니다. 어느 추석 전날 아들이 전화했습니다. 엄마, 명절인데 서울로 오시면 안 돼요?
아니, 난 여기 있을래. 엄마 혼자 명절을 김순자 씨랑 같이 먹기로 했어. 아들이 한참 말이 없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가 잘못했어요. 미안해요. 나는 갈대가 흔들리는 창밖을 보며 말했습니다. 미안할 것 없어. 내가 너희한테만 매달려 산 게 잘못이었어. 전화를 끊고 부엌에 갔습니다. 김순자 씨가 만든 송편이 있었습니다. 평생 혼자 음식을 했는데 이제는 누가 해준 송편을 먹습니다. 이게 사는 거구나. 어느 날 김순자 씨가 물었습니다. 순자 씨, 여수 여행 같이 갈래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좋아요. 가요. 그날 오랜만에 새 옷을 샀습니다. 평생 남편과 아들 옷만 사주고 자기 옷은 싼 것만 샀는데 거울 속에 웃는 정순자가 있었습니다. 나 예뻐졌네. 그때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애들 학원비 좀 해줘요. 나는 잠시 망설이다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이번엔 못 도와줄 것 같아. 예전 같았으면 계좌이체를 했겠지만 이제는 알았습니다. 내가 나를 지키지 않으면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는 것을. 며느리였을 때도 시어머니였을 때도 나는 늘 참고 양보했습니다. 하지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더 요구했고 며느리는 더 멀어졌습니다. 참는 게 미덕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나를 지켜야 했습니다. 지금 나는 새벽마다 바다를 봅니다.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해를 보며 생각합니다. 시어머니에게 잘했으니 며느리도 잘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시어머니 세대는 나도 당했으니 너도 당해라 했고 며느리 세대는 나는 안 당할 거야 했습니다. 그 사이에서 나는 어디에도 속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그냥 정순자로 살고 싶었을 뿐인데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묻습니다. 정순자, 오늘은 뭐 하고 싶어? 답은 다릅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책을 읽거나 바다를 바라보거나. 김순자 씨가 물었습니다. 후회 안 해요? 평생 참은 거? 나는 대답했습니다. 후회하죠. 그땐 참으면 인정받는 줄 알았으니까. 그런데 아니었어. 그럼 지금은?
지금은 더 안 참아. 이제라도 나로 살려고. 해가 떠오릅니다. 나는 오늘도 내 이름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며느리도 아니고 시어머니도 아닌 그냥 정순자, 68세. 늦지 않았습니다. 진짜 삶은 지금부터입니다. 천태만상 세상의 모든 이야기. 당신은 며느리였습니까? 시어머니였습니까? 아니면 당신 자신이었습니까?